예, 오늘 주제는 삼성전자 9만원 갈까 이런 얘기입니다. 삼성전자 9만원 갈까. 지금 정확히 이 얘기한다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최고가는 대신증권 KFDB금융이 제시한 95,000원입니다. 현재 95,000원을 제시했고 9만원 이상으로 설정한 증권사도 신한, 한화, 흥국, KB, 키움, NH 등 다수를 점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신영증권도 8만원에서 87,000원으로 상향 조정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삼성전자는 끊임없는 이 발전을 하기 때문에 제 생각도 10만원 이 안팎에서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내년에 3억대 수준의 스마트폰을 생산될 것이라고 기대되면서 주가 역시 8만원을 넘어 9만원을까지 갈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 올해 대비 약 15% 출하량을 성장한 2017년 기록한 최대 출하량인 3억 2천만 대를 4년 만에 깰 수 있을지 기대된다. 28일, 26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전날보다 5.28 오른 78,000원으로 장을 마쳤다. 이날 장중 78,800원까지 오르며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다. 연말 배당 기대감에서 기관 투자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 연말 배당 이것이 아주 큽니다. 이렇게 이건희 회장 그 상속세 그런 문제로 해서 연말 배당이 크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틀간 기관은 4,219원, 외국인은 428억 원의 순매수를 했다. 최근 삼성전자는 내년 스마트폰 출하량 상승과 반도체 시장에 대한 기대감 상승하면서 실적 전망치도 우상향 중이다. FN가이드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내년 예상 영업이익은 46조 5,607억 원, 2022년은 57조 8,727억 원으로 연간 10조 원씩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삼성전자는 이렇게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40년 전인가요? 제가 아는 분, 변호사분이 있는데 이 변호사분이 3만 원에 그때 사길래 놀랬습니다. 이렇게 왜 저렇게 지방은행주 싼데, 시중은행 싼데 저렇게 3만 원짜리 그 삼성전자를 살까? 지금 보니까, 지금 생각하니까 그분은 최고 실적 우량주로 이렇게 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참 까마득한 옛날이죠.
최도현 신한투자 금융투자연구원은 내년 D램 가격의 상승폭은 1분기 5%, 2분기 9%, 3분기 12%, 4분기 7%로 예상된다고 밝혔다. 내년 반도체 사업부 영업기간은 29조 4,700원으로 전년 대비 53.2% 급증할 것이라고 기대했다. 특히 내년 삼성전자는 3억 5천만 대 핸드셋 생산, 3억 대 스마트폰을 생산할 것이라고 전망된다. 신영증권 문재연구원은 2021년 플래그십 라인업에 더블 스마트폰 전면 부각될 예정이라며 최대 700만 대의 폴더블 스마트폰을 출시할 것이라고 했다. 이어 화웨이 제재로 인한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생산량 증대와 경쟁 확대에는 상반기 플래그십 스마트폰 조기 출시와 물량 확대로 시장 선점을 꾀할 예정이라며 수익성은 중저가 라인업 확대와 부품 표준화, 제조자 개발 생산, ODM, 제조사 합작 개발 생산, JDM 운영 전략으로 확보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실제 15일 노태문 삼성전자 무선사업부장은 홈페이지를 통해 2021년의 스마트폰 전략을 기고했다. 이는 카메라 기능 혁신, 예스펜 적용 확대, 폴더폰 제품군 다양화, UWB 등의 사물간 연결 기능 강화로 요약된다. 문 연구원은 폴더블 제품군의 다양화는 평균 판매 가격의 상승률을, 예스펜 적용 제품 확대는 고객들의 선택지를 넓히며 출하량 증대를 꾀하는 전략으로 해석할 수 있다. 했다면서 내년 삼성전자는 최대 700만 대 수준 3개 모델의 폴더블 스마트폰을 출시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중저가 라인업 확대로 실속도 챙길 것이라고 했다. 내년 샤오미, OPPO, VIVO 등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뿐만 아니라 애플 또한 공격적인 생산 계획을 내어놓고 있다. 이에 상반기 플래그십 라인업 갤럭시 S21 제품을 기존 출시보다 약 1개월 정도 빠른 1월에 출시하며 전년 대비 약 20% 늘어난 4천만 대 수준으로 생산량을 증대시켜 시장을 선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내년 삼성전자는 스마트폰만 아니라 비메모리 사업에서도 점유율 확대를 통한 실적 강화가 예상된다. 무엇보다 내년 시스템 LS와 파운드리 동시 수혜가 기대된다. 현재 반도체 제조업 특성상 지속적인 투자가 가능한 기업 제한적이보다는 대만 TSMC와 삼성전자만이 5나노미터 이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12인치 웨이퍼 생산 능력을 보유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미 10나노미터 이하 공정에서 과점 구도를 형성하고 있으나 두 업체 모두 현재 생산 능력에 제한이 있는 상황이다. 이에 상당 기간 동안 팹리스 파운드리 사업 모델은 파운드리 주도로 운영될 것으로 보인다. 파운드리는 5기가 기기 증가로 인한 모바일 AP 중심 물량 증가가 예상된다. 최근엔 애플 등 세트 제조사의 in-house 칩셋 제조 본격화 등으로 기존의 파운드리 경쟁사 간 판가 인하 경쟁 속에서 고객사가 파운드리 생산 능력 확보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 상황으로 역전됐다. 문정부는 최근 TSMC의 전략 고객사 가격 할인폭 축소하고 있는 것이 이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예라면서 삼성전자는 경쟁사 대비 빠른 최신 공정 도입으로 다양한 고객사를 확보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긴 하나 구조적인 수혜 또한 누릴 수 있는 상황이라고 전했다. AP 사업의 경우도 이전과 다르게 외부 확판이 가능한 시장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이에 따라 AP 라인업을 확대하고 중국 중심의 마케팅 활동을 활발하게 펼치고 있어 실적 상승이 기대된다. 2017년 인수 이후 무선사업과의 협력 이후에 별다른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던 하만 사업부 또한 2020년부터는 실적 가시화가 전망된다. 국내의 CITS 사업과 NCAP 로드맵 일정에 맞춰 VX 모듈 등의 자율주행 부분 매출 발생하기 때문이다. 국내뿐만 아니라 하남은 동남아 지역에서 유사한 OITS 사업에 참여하기로 예정되어 있어 자율주행 시장 조기 진출과 함께 실적 부분에서도 유의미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 증권가에서도 삼성전자 주가를 올리고 있다. 파운드리 사업의 구조 성장과 플래그십 스마트폰 라인업의 변화로 인한 평균 판매 가격의 상승으로 실적 상승 기대가 여전하다는 것이다. 현재 최고가는 대신증권, KDB금융이 제시한 95,000원이다. 9만원 이상으로 설정한 증권사도 신한, 한화, 흥국, KB, NH 등 다수를 전망했다. 신한증권도 8만원에서 87,000원. 최도현 연구원은 메모리 실적 추정치 상향 할인을 하락에 의한 시장 valuation 상승 등을 반영해 반도체 가격 가치를 상향 조정했다며 주주 환원에 대한 기대감도 긍정적인 요인이다고 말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이 삼성전자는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이렇게 뉴턴도 그랬죠. 천체의 변화는 알 수 있어도 주가의 향방은 모르겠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분은 이렇게 실적 있는 이런 삼성전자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거기에 움직이는 그런 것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주가는, 주식은 이렇게 실적 있는, 이렇게 성장성이 있는 그런 주식을 해야겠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앞으로 전망이 좋다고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다음 보면요.
예, 황금 포트폴리오 삼성전자 글로벌 반도체 시총 1위, 시가총액 1위를 탈환했습니다. 이거 큰 뉴스죠. 이렇게 TSMC의 보다 높은 시총 1위를 탈환했다는 거. 이것은 벌써 TSMC보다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만 TSMC 제치고 5개월 만에 이렇게 되어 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대만 파운드리 반도체 수탁 생산업체 TSMC를 제치고 글로벌 반도체 시가총액 1위 자리를 탈환했다. 대단한 뉴스입니다. 내년에 반도체 산업 호황이 예상되면서 D램, 파운드리, 통신칩 등의 황금 포트폴리오를 갖춘 삼성전자의 성장성이 부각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머리가 세계에서 1, 2위입니다. 이 삼성전자에 많은 인재들이 모이고 있죠. 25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시가총액은 524조 3,554억 원, 약 4,751억 원, 억 달러 이하 24일 종가 기준 TSMC를 제치고 기업가치 세계 1위를 되찾았다. 대만 증시에 상장된 TSMC의 시총은 13조 2200억 대만 달러, 약 518조 7,525억 원, 4,701원 달러로 집계됐다. 삼성전자 시총이 TSMC보다 커진 것은 지난 7월 17일 이후 약 5개월 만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TSMC도 하반기에 들어 주가가 63% 급등할 정도로 선전했지만 종합 반도체 기업인 IDM인 삼성전자 균형적 잡힌 포트폴리오가 시장에서 더 높은 평가를 받을 것으로 분석된다. 삼성전자 역시 TSMC처럼 파운드리 사업 실적이 호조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메모리 반도체 가격도 회복되고 있다. 삼성전자의 주력 제품인 D램이 내년 1분기부터 슈퍼사이클 장기 호황에 진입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올해 글로벌 반도체 업체의 지형은 급격히 바뀌고 있다. 시가총액 기준으로 인텔이 세계 3위에서 5위 1929억 달러로 추락했고 그래픽 시장 GPU 전문기업인 엔비디아 3217억 달러가 3위에서 꿰찼다. 반도체 장비 업체인 네덜란드 ASML 2025억 달러도 인텔을 제치고 4위에 올랐다. 삼성 반도체 황금 포트폴리오 D램이 끝나고 파운드리가 밀고 파운드리 웰컴 엔비디아 물량을 따내며 내년까지 풀가동. 아주 이거 중요한 뉴스입니다.
올 3분기까지 세계 반도체 업계의 주연으로 대만 파운드리 반도체 수탁업체인 TSMC가 꼽혔다. 지난 5월 미국 화웨이 거래금지 조치에 흔들렸지만 애플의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P 주문을 싹쓸이하며 재기에 성공했다. 7월에는 세계 반도체 기업 중 가장 먼저 시가총액 400조 원을 돌파했다. 지난달 삼성전자 주식기가 시작됐다. 이달 들어 주가가 16.6% 급등하며 맹렬한 속도로 추격하더니 24일 시가총액 500조 원을 넘어 TSMC를 제쳤다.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사업 업황이 동시에 개선된 영향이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글로벌 반도체 시가총액 순위 이렇게 삼성전자, 그 다음 TSMC, 엔비디아, ASML, 인텔 이렇게 쭉 이렇게 브로드캠, 웰컴 이렇게 나와 있죠. 삼성전자가 단연 압도적이네요. 삼성전자 실적도 이렇게 향상됩니다. 매출도 영업이익도 이렇게 크게 향상되어 있고, 여기에 역전된 삼성전자 TSMC 시가총액 보겠습니다. TSMC는 밑으로 갔죠. 이 삼성전자가 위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불가동 중인 파운드리. 25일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500조 원을 돌파한 결정적인 계기로 파운드리 사업의 성장성으로 꼽힌다. 올 들어 5나노미터 초미세 공정 기술력을 앞세워 퀄컴의 최신 AP 스냅드래곤 888 수탁 생산 계약을 따냈고 엔비디아의 그래픽 저장장치 GPU 물량도 가져왔다. 시장 점유에서는 TSMC와 삼성전자의 격차가 작지 않지만 매출 성장만큼은 삼성전자가 앞선다는 평가가 나온다. 내년 파운드리 전망은 더 긍정적이다. 5세대 5기가 이동통신, 인공지능 AI 시장이 커지면서 팹리스 생산시설이 없는 설계 전문업체에서 5기가 통신책, GPU 주문이 쏟아지고 있다. 내년 말까지 주문이 밀려있다는 얘기가 나온다. 그렇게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내년 파운드리 매출은 올해 추정치 15조 4천억 원보다 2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D램은 내년 장기 호황기 진입합니다. 최근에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역량이 부각되고 있다. 시장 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세계 D램 낸드플래시 시장에서 각각 41.3%, 33.1% 점유율 3분기 기준으로 1위를 기록 중이다. 지난달까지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좋지 않았다. D램 고정 거래 가격 DDR4 PC D램 범용 제품 기준은 지난달 6월 3.31달러에서 11월 2.85 하락했다. 재고가 쌓인 데이터 센터 업체들이 주문을 줄인 영향이다. 이달 들어 분위기가 바뀌었다. 업체의 선행 지표 역할을 하는 D램 현물가는 이날 3.45달러로 지난달 말 2.77달러 대비 24.5%나 급등했습니다. 세계 3위 마이크론 대만 공장 정전 영향도 있었지만 업계에서는 내년 D램 슈퍼사이클을 반영했다는 분석입니다. 모바일 D램 수요는 회복세로 돌아섰다. 5기가 스마트폰 출시 확대 영향이 크다. 구글, 아마존 등의 서버 D램 구매 가격도 재개됐다. 김항팽 산업연구원은 AI, 5기가 등의 영향으로 메모리 반도체 수요 증가 추세라며 글로벌 반도체 업황이 업사이클에 접어들었다고 분석했다. 내년 영업이익 26% 증가, 반도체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등 삼성전자가 다른 주력 사업에 대한 기대도 크다. 내년 초부터 갤럭시 S21과 미니 LED TV 등 신제품이 출시되기 때문이다. 내년 삼성전자 실적은 고공행진을 이어갈 전망이다. 금융정보 제공업체 FN가이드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내년 매출 컨센서스 증권 전망치 평균은 259조 6,594억 원, 영업이익은 46조 5,207원이다. 올해 매출은 9.2, 영업이익은 26.2 높은 수치이다. 영업이익 50% 넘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반도체 영업이익은 올해 추정치 20조 원보다 50% 급증한 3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다음 주 공개되는 올해 4분기 실적은 기대에 못 미칠 거라는 전망이 많다. 영업이익은 3분기 12조 3,532억 원 대비 20%가량 적은 9조 9천억 원대로 예상된다. 지난 10월 11일 하락한 반도체 가격과 스마트폰 출하량 감소, 원달러 환율 하락 등이 부정적인 영향으로 이렇게 끼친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는 아주 전망이 크다고 이렇게 봐야겠죠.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